락스 이십 밀리리터, 농약 십오. 도대체 뭘 만드는 거야? <laughs> 잠시만 멈춰봐. 나 그거에 궁금한 게 있어. 남자들도 자기 정액 먹나? 아니 가끔 자기 맛을 아는 사람이 있더라고. 안 먹어? 안 먹어? 안 먹어? 소주가 페트였구나. <laughs> 벨라님 거 최고로 맛있음 맛보장. 벨라쌍 그 소주에 한 십 초 정도만 담갔다가 <laughs> 빼라던데? <laughs> 짠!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Later.
아니 미호님, 나 떼준다니까? 뒤에 왜? 내가 여자라서 싫어? 아니면 일단 누워볼까? 안에 다 해줄게. 누워봐. 미호님 아래 살짝 젖으실 듯. 미호님 젖었어요? 젖었으면 핥아줘야 되는데. <laughs> 벨라님 질투한다. 류벨라 나오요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
<laughs> 아니에요. 벨라쌍 방송인데. 벨라님 엔티알 당하시겠네. 나 근데 여자랑도 해봐서 괜찮은데? 나 집에 밴드도 있고 전자동도 있고 버튼 누르면은 사정하는 거 있는, 사정하는 것처럼 안에서 젤 나오는 거 있는 거 알아요? 그거 하면 거의 흡사 사정처럼 되는데. 아직 안 당했어요. 아직은 안 당했어요. <laughs> 시선을 왜 피하는데? 젓가락으로 건드려달래? <laughs> 젓가락으로 툭툭 치니까 웃는데? 방송 나한테 먹힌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나 하고 싶었었는데 전에 여자 둘에 남자 네 명 해가지고 식스피 했었거든. 그때 좋았지 류벨라. 아! 미안해. <laughs> 아니 내가 개소리 했어. 나 맞아. 류벨라 동정 거짓말 아니면 증거로 꺼내놓고 술 마시세요. 그렇대. 꺼내봐. 꺼내봐. 궁금하다잖아. 꺼내봐. 수면은 십구 센티미터래. 짱. 누나 남자 시어도 여러 번 시켜보셨나요? 어! 한 세 번? 거짓 날도 해봤고 싸고 나서 이제 내가 죽기 전에 아직은 서있을 때 그때 이렇게 밑에를 탁 잡고 한 손으로 한 손으로 기둥을 잡고 귀조를 혀로 계속 쓸어. 혀로 계속 쓸면은 약간 반 상태가 된단 말이야? 그때 그 상태로 계속 마찰을 주니까 싸던데? 그런 적도 있고 넣을 듯 말 듯 넣을 듯 말 듯 해가지고 밑을 이렇게 비볐어. 얘가 계속 넣고 싶다는데 응 안 돼 이러면서 그냥 자꾸 계속 비비니까 얘가 못 참겠대. 못 참으면은 싸 괜찮아 싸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얘가 싼 거야. 진짜 싼 거야. 근데 문제는 그거야. 밑에를 비볐던 애가 물처럼 뿜는 애였어. 그래서 내가 다 젖었지. 류벨라 합방 없어서 외롭던 범유, 범유 꺼내놓고 술 마셔요. 꺼내봐. 꺼낼래?
아, 싶으면 해야지. 누나가 시키. 자기 벗을 거니까 나보고 내가 술 따르래. 근데 벗는 거야? 나 이미 스타킹 벗었는데? 팬티 벗어줄까? 옆에서 부끄럽다고 팬티 벗어달라는데? <laughs> 벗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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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라. 아니 이미 백 보냈잖아. 빨리 벗어. 아니 내가 보고 있어서 안 보는 거야? 알았어, 안 보고 있을게, 안 보고 있을게, 안 보고 있을게. 음, 반응. 어? 그 재밌겠다. 잠시만. 오빠, 눈 감아. 아, 눈 감아봐. 빨리. 나한테 손 줘. <laughs> 옆에서 웃는데? 아니 반응 보라 해가지고 팬티 이렇게 쓱 벗어가지고 육수님이 감사하래. <laughs> 옆에서 눈을 못 떼는데? 개웃겨.
야, 야, 뒤질래? 야, 나 뭐, 못하 하더라니. 아, 진짜 뭐, 머리 존나 아파, 지금. 아니, 술은 취하는 것 같은데, 그냥 머리가 존나 빨개져. 야한 거 나발이고, 그냥, 그냥 내려오지 온다고, 이 새끼들아. 그래, 나 여, 여자 가슴 만져봤다, 처음으로. 됐냐? 분위기 따이는 거 찬방으로 찍고 있다, 들아. <laughs>
배달 펠라는 해야 된다? 음, 버틸 수 있어? 나 되게 잘 빠는데? 나 혀로 하는 거 잘해. 나 키스 진짜 잘함. 나 초등학생 땐가? 마이쮸 껍질채로 입안에 넣어가지고 껍질 까는 거 있잖아. 그거 되게 금방 했어. 응? 나 키스 당했어. <laughs>